자, 지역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재보궐선거 이후에 이제 삼선을 이 지역에서 하고 계신데 수원정 신도시를 감싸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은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고 동수원 아이씨 진출입로 입체화 방안도 나오고 있고 이런 현안들이 지금 있습니다.
네, 네.
예, 직접 좀 전해주시죠.
그 이제 수원이 인구가 해마다 느는 도시예요.
예.
사실 울산광역시보다도 인구가 많습니다.
음.
울산은 백만일 때 광역시가 됐어요.
예.
근데 수원은 지금 백이십오만일 넘어서 백삼십만으로 가고 있는데 인구 오십만 도시인 것처럼 취급되고 있어요.
음.
아주 울산과 비교를 하면 어떤 비교를 할 수 있냐면 수원의 공무원은 삼천 명 정도예요. 음. 울산의 공무원은 육천 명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공공서비스를 수원 사람들은 절반만 받는다는 얘기거나 아니면 똑같이 공공서비스를 받는다고 한다면 수원의 공무원들이 두 배로 혹사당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예.
그다음에 예산도, 예산도 수원이 뭐 액수가 여기 나와 있는데 이조 몇천억인데 울산은 삼조 몇천억이죠.
음.
그러니까 세금을 똑같이 내는데 엄청난 차별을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수원 시민들이. 이 문제는 반드시 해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만 도시 특례법, 특례를 달라는 게 아니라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달라.
예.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하죠. 고등학생에게 초등학생이 입을 옷을 입고 활동하라고 하는 것과 같다.
음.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정상으로 돌려달라.
그럼 이렇게 옷이 작아가지고 제대로 수도권이 과밀한 것도 문제지만 수도권 안에서도, 수도권 내에서도 균형 발전이 필요하고 도시의 특성을 살려서 제대로 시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거는 수도권 과밀을 억제하는 그 가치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왜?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지역과 관련한 문제는 좀 전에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광교에 도청이 들어오고 또 법원이 들어오고 여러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당초 설계했던 때보다도 그게 당초 설계는 한 칠만 팔천 명 인구로 설계를 했는데 지금 거의 십이만 명 수준이 돼요.
음, 예.
그럼 사십 퍼센트 이상이 늘게 되는데 교통 문제가 어, 매우 심각합니다.
법원 뒤에 고등법원, 고등검찰청, 지방법원, 지방검찰청인데 그 뒤에 가보면 도로가 거의 편도 일 차선, 왕복 일 차선, 가게 앞에 차를 주차할 공간도 마땅치 않고 완전히 지금 심각한 교통난이거든요.
예.
네.
그런데 이제 광교 중심가도 그런 교통난이 심각해서 더구나 어, 고속도로로, 영동고속도로로 연결되는 그 아까 동수원 아이씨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 부분은 입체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 영동고속도로 어, 광교 터널 구간을 좀 확장해야 됩니다.
예.
그러지 않으면 그 신갈 인터체인지에서 광교 터널까지는 오 차선으로 오다가 거기서 사 차선으로 줄어들어요.
그렇죠.
거기서 병, 이제 병목이 있, 일어나니까 수원시에서 빠져나가는 차들이 거기에 다 막혀가지고 못 나가는 겁니다.
병목이죠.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가장 동수원 아이씨의 교통체증이 심한 이유 중에 하나는 수원시청 쪽에서 오는 차들의 절반 이상이 좌회전을 해서 동수원 아이씨를
아.
네.
타야 되는데 그 이 교행 구간이 굉장히 짧아요.
예. 생각만 해도 답답하네요. 네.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아주 뭐 정말 정체가 심할 때는 심하죠.
네, 교통 관련 말씀하셔서 이어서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총선 과정에서 김태년 의원 또 정춘숙 의원과 함께 그 공동 공약을 내, 내세우셨더라고요. 지하철 삼 호선 연장에 관한 건인데요. 수서, 판교, 용인, 또 수원까지 연장되는 그 사업인데 뭐 다수 여당 후보들이 당선이 되면서 좀 탄력을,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느 정도 진행 중입니까?
지금 음, 그 사업은 서울시에 수서 차량 기지창이 있습니다.
네.
네.
서울시 입장에서는 그 차량 기지창을 서울, 서울 밖으로 멀리 외곽으로 내보내고 그 땅을 좀 더 가치 있게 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면 그 수서 차량 기지가 남쪽으로 어디로 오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용인쯤 어디로, 그건 아직 확정된 계획은 없습니다. 용서고속도로 라인이 있습니다. 용서고속도로. 그러니까 어, 경부고속도로 주 인근에 밀집해 있는 도시가 그 다음 단계 산간 지역으로 들어온 게 용서고속도로거든.
예.
그 주변에 굉장히 많은 주택들이 들어섰어요.
음.
공동주택들이. 거기는 딱 근데 그 도로 하나뿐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그 구간을 어떻게 교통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하는 건 똑같이 아까 판교 부분은 이제 우리 김태년 의원님하고 김병관 의원님, 성남, 이제 수서부터 내려오면 성남부터 거, 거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정춘숙의 용, 용인 수지, 그다음에 저 수원, 이렇게 이제 다 연결이 되는 건데요. 사실 그 연장에 대한 열망은 매우 높습니다. 높은데 어쨌든 경기도하고 해당 지역 기초단체장들과 그 엠오유를 맺었고요. 협력하기로. 그리고 저희들도 공통 공약을 제시를 했기 때문에 실현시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단정적으로 그게 지금 언제까지 된다, 어느 노선으로 된다, 이건 아직 얘기하기가 좀 일러요.
음.
네.
그 차량 기지 터가 어디가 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요.
음. 예.
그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영통 입구역의 문제인데요.
예.
영통 입구역은 사실 인덕원 동탄, 수원 분들은 신수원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덕원, 안양 인덕원에서 동탄까지 연결하는 어, 일반 철도인데, 복선 철도인데요. 어, 영통 입구역에 사실은 교통 환경으로 봤을 때 거기 여기 생기는 게 맞습니다.
네.
맞는데 지금 어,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거나 그러면 그게 흡족하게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제가 어쨌든 그 영통 입구 지역 주민들과 또 인근의 흥덕이잖아요.
예.
용인의 김민기 의원과 제가 협력을 해서 거기에 반드시 역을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음. 예.
역을 유치를 해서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극대화하려고 하죠.
예.
거기 역이 생기면 여러 가지 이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용인 경전철하고 연결하는 그런 구상도 실현이 가능하고요.
음. 네. 예.
그러면 뭐 특히 그것이 이제 영통 입구를 거쳐서 광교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러면은 굉장히 아마 그 우리 시 내에서 교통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증대될 수 있을 겁니다.
뭐 저희 방송을 통해서 또 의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셨으니까요. 수원민들이 좀 믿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의원님 모시고 함께 한 시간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laughs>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방송인에서 정치인으로 살아오신 인생도 좀 드라마틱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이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일단 드라마 한 편이 좀 떠올랐습니다.
음.
<laughs>
뉴스룸이라는 드라마인데요. 뭐 지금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작가 중에 한 명인 아론 소킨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그 작가가 이제 그 시나, 그 드라마 대본을 쓴 드라마인데 그 뉴스룸이 오늘 우리가 이제 방송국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뭐 어떤 그 외부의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나름대로 그 방송국의 색깔을 살려서 진실된 방송을 해나가려고 하는 그 보도국의 이야기가 너무나 흥미진진하게 들어 그, 있는 그런
어,
음.
드라마인데요. 어, 안 보셨으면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의원님께도 꼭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드라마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인사이드 스토리가 참 뭐 <clears throat> 인생 얘기도 하고 정치 얘기도 하고 이렇게 좋은 영화 추천도 하고 오늘 뭐 굉장히 <laughs> 바람직한 시간을 갖고 있는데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책이나 드라마 뭐 추천 좀 해주시죠, 이어서.
네. <laughs> 네, 그러길 바랍니다.
글쎄, 책을 뭐 제가 막 이렇게 인상 깊게 읽었다 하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젊은 시절 제가 김대중 옥, 옥중서신을 보고 정말 저는 한 인간의 어떤 어, 모습, 참 모습, 김대중 내라는 뭐 <clears throat> 재판 때 어, 결코 잠시 살고 영원히 죽는 길을 택하지 않겠다.
예.
내가 죽더라도 영원히 사는 길을 택하겠다.
네.
하고 이제 사형 선고를 받잖아요.
예.
그런, 그런 것들이 장면 장면을 보면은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인간이 얼마나 절실하고 절절할 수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앞선 출연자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드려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제 요즘에 이제 짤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laughs> 어떤 이야기들을 하셨는지 짤 이렇게 잘라서 올리면은 시청자 여러분들 또 뭐 너튜브 보시는 분들이 좀 비교할 수도 있겠다라는 부담을 먼저 드리면서
네.
<laughs>
이 시대의 오피니언 리더로서 어떤 덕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겸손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모든 것에 대한, 인간에 대한 겸손함, 인간에 대한 예의, 이게 기본이고요.
예.
어, 그러니까 인간은 모두 다 우주와 같은 무게로 이 세상에 다 태어, 태어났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걸 평등하게라고 얘기하는데, 평등하게라고 얘기하면 얼른 저는 가슴에 와닿지 않아서 모든 사람이 우주와 같은 무게로 태어났다.
음.
근데 어떤 인간을 대하든지 똑같은 그런 자세로 대하는 것, 저는 그게 겸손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주처럼 대해야 되는.
음.
저는 그게 어, 우리가 동료들 간에도 그러지만 <clears throat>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회사의 조직, 조직 내 상사나 뭐 부하 간에도 그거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